병원에 갔는데 유방에 혹이 있대요. 그리고 맘모톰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맘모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병원에 갔는데 유방에 혹이 있대요. 그리고 맘모톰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아, 혹이 있다는 것만 들어도 깜짝 놀랐는데 맘모톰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이제 정신이 없으실 거예요. 헉, 이게 맘모톰을 해야 돼? 어, 무서운데? 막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자, 이제 맘모톰을 권유받았을 때 꼭 생각하셔야 되는 게, 내가 이 맘모톰을 고민을 하는 이유가 과연 맘모톰을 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맘모톰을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건지, 이 두 가지를 잘 구별을 하셔야 돼요. 자, 혹이 있는데 맘모톰을 해도 되는 건지 하면 안 되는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다음 영상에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오늘 말씀드릴 거는 맘모톰을 해야 되는 건지 안 해도 되는 건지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런 경우에서는 대부분 조직 검사를 안 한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혹이 있는데 어, 혹에 대해서 맘모톰으로 그냥 제거하시죠 라는 얘기를 그냥 들은 거예요. 그러면 어, 이거를 정말 해야 되는 게 맞나? 어, 돈도 돈이고 무섭기도 하고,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할 필요가 없는 건지를 확인을 하면 돼요. 그 과정을 반드시 거치셔야 됩니다. 먼저 이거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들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안 들었다 그러면 병원에 전화를 하시든지 아니면 다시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세요. 이거를 왜 해야 되는 건지. 그러면 의사들이 얘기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케이스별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음. 암이 의심이 된다 그랬다. 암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맘모톰으로 떼면서 조직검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하지 마세요. 왜? 암이 의심이 된다. 당연히 이거는 맘모톰으로 할 게 아니고 총조직검사를 해서 암인지 아닌지를 보는 거가 더 좋고 총조직검사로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거기서 안 해준다 그러면 다른 병원에 가서 진료를 보시는 거를 권유드립니다. 자, 두 번째, 섬유선종 같은데 어, 모양이 조금 안 좋고 크기도 좀 너무 크고 그래서 제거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했을 때, 이런 경우에서는 어, 맘모톰을 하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이거를 정말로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굳이 안 해도 되는 건지는 사실 이렇게 결정할 수는 없고 반드시 초음파 소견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환자분의 임상 정보, 특히 나이 이런 것들을 따져보고 종합적으로 우리가 판단을 내리게 되는데, 섬유선종이 의심이 될 때 맘모톰을 하는 기준은 딱히 정해져 있는 거는 아니지만 만져질 정도로 클 때, 비교적 크기가 큰 섬유선종일 때, 그리고 어떤 이 혹이 주변 조직을 눌러서 아프다든지 이런 증상이 있을 때, 또 하나는 내가 하고 싶을 때, 이럴 때는 맘모톰을 하셔도 되는 겁니다. 어, 그냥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일 센티미터보다 작은 애들은 그다지 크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의사들은. 그렇기 때문에 어, 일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크다고 이거를 제거해야 된다? 그러면은 그거는 불필요한 맘모톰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서는 어, 다른 의사의 의견을 물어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고, 아니면은 그냥 아, 좀 지켜볼게요 이렇게 얘기하고 육 개월 간격으로 추적 관찰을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물혹이 있는데 그냥 이거는 제거하는 게 좋겠다라는 얘기를 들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물혹이라는 거는 어, 혹이 아닙니다. 사실 엄밀히 따지면은 혹이 아니고 그냥 낭종, 물주머니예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의사들이 환자들한테 설명할 때 정말 별거 아닌 혹을 얘기를 할 때 물혹이라는 얘기를 많이 써요. 근데 엄밀히 말해서 물혹과 혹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물혹이라는 얘기를 들으셨으면 꼭 확인을 하세요. 이게 낭종인지 아니면 혹인 건지를 확인을 하셔서 낭종이다 그러면은 맘모톰을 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맘모톰을 바로 다섯 개 넘게 하자고 하면은 일단 의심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내가 혹이 여러 개 있는데 뭐 한 일곱 개 뗀다, 열 개 뗀다 이런 식은 정말 과잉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서는 다른 의사의 의견도 꼭 한번 물어보고 그러고 나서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으로 영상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는 그러면 과연 맘모톰을 해도 되는 건지 하면 안 되는 건지 이것을 결정하는 기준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